벌구. 네.
네, 어, 동성로 청년 버스킹 프리즘 공연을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왔다.
입벌구. 진짜, 야.
예, 비행, 비행기 값 본전 안 나오는데 거짓말 거짓. 네, 좋습니다. 네. 근데 오늘 그래.
네, 저는 어, 방송 많이 나왔거든요. 네, 그리고 제일 마지막 방송은 미스트로트 쓰리입니다. 안 보신 분들 한번 검색, 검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자, 어떤 노래 할 거예요?
오케이.
아, 저는 어, 미스트로트 나왔으니까 좀 산다는 거?
네.
네. <laughs>
산다는 건 그런 게 아, 아니에요?
단 그거 아니에요. 그거 아니에요.
그거 아닌가요? 그럼
네,
그건 아니고.
딴 거.
트로트입니다. 네, 홍진경 노래 맞죠?
네, 맞아요.
산다는 건 오케이. 자, 그러면 리나의 산다는 건 한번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. 네, 리나한테 박수.
부가세 포함 만 원.
오케이, 오케이. 자, 멜로디 화이팅. 하나, 둘, 셋.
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어떻게 지내셨나요? 오늘도 한참 걸리셨나요? 그대로 되는 일 없어. 한숨이나 더 마세요. 오늘 구름 속에 비가 들었는지 누가 알아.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이 온답니다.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집이 부러운가요? 친구가 요즘 잘 나가나요? 일들은 다 좋아 보여. 속상해져도 슬퍼 마세요. 사람마다 알고 보면 말 못한 사연도 많아.
별거 있나요? 거기서 거기인 건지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
산다는 건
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
라라라.
라라라이라이라라. 라라이라이라라. 모두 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아니, 저희보다 박수를 더 많이 쳐주면 어떡해요. <laughs> 대본 보통이.
네, 아우. 그래도 오늘 그 친구, 네, 리나가, 네, 갑자기 불러서 왔는데, 네, 하나만 더 시켜보지, 아, 뭐, 하나만 더 시켜보자.
야, 안 되겠다. 박수 너무, 너무 많이 받아서 안 되겠다.
네, 하나만 더 시켜볼게요.
하나 더 해야겠다. 진짜.
아, 부담스럽네요.
자, 보자. 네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 해요.
<laughs>
일단 이까지 또
한 개만 하자, 그래.
예, 아,
왔는데, 무슨 노래
그러니까.
저는 나에게로의 초대하겠습니다.
할까요?
나에게로 초대?
혹시 아시는 분?
바라마 You're my sunshine.
시간 속의 날!
아, 그거야?
그거야.
아, 나 버즈 노래인 줄 알았네.
예, 그렇죠, 그렇죠. 맞죠.
오케이, 그거 가보자. 그거.
예, 해봅시다.
어, 마이크 빼서 들고 해도 돼요. 네.
예.
춤도 춰도 돼요.
어, 춤도 춰도 되고, 네, 뭐, 뭐.
네. 백덤블링 해도 됩니다. 네.
<laughs> 가볼게요.
어, 저기 힐스테이트 아파트에서 저희 보시네. 저기서도.
네, 어, 네, 아, 네, 뻥이에요.
천사백이 호 안녕하세요.
믿지 마세요. 네. 네, 어, 좋아요.
아, 이천 명 보고 계시네요, 지금. 아유.
네, 저 어디 한 이천 명 보고 있어요.
환상 속에 있어,
오케이, 바로 해보자. 하나, 둘, 시작.
환상 속에 있어 다가설 수 없는 나에게 너를 보여줘. 조금만 다가서도 멀어지는 나의 사랑, 나의 꿈, 내게 나를 맞춰가고 있단 말하지마. 나에게 너를 초대할 뿐이야. 싱그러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 조금씩 다가오는 널 느낄수록 싱그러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 조금씩 멈춰지는 시간 속에 넌 어둠 속의 빛처럼 My
다 같이!
나와!
life 다가설 수 없는 너를 내게 보여줘.
나와! 나와!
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My life, 나란 나를 모두 모두 느낄 수 있어. 어둠 속에 빛처럼. 내게 나를 압축하고 있던 하지마. 나에게 너는 초대할 뿐이야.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이고 조금씩 다가오는 널 느낄수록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. 조금씩 멈춰지는 시간 속에 넌 어둠 속의 빛처럼 My life, 다가설 수 없는 너를 내게 보여줘. 어둠 속에 줄기처럼 느껴 My life, 너를 기다리는 나의 아름다웠던 시간 속에 널 그리워 My life, 사랑 나를 너는 모두 느낄 수 있어. 어둠 속에 난 줄기처럼 느껴 My life, 사랑 나를 너를 모두 느낄 수 있어. 슬픈 너의 사랑은.
자, 리나한테 박수!
마지막으로 박수!
감사합니다. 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유.
이야, 큰일 났다, 이제. 그웬 집에 가, 그웬 어디 갔노? 그웬 집에 갔나?
아, 이, 이래야지.
벤 이리 와.
미국에서 비행기 타고 왔는데.